일단은 좀 그런 얘기는 궁금한데 신용화폐 시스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고견을 듣고 싶어서.
<clears throat> 네, 네. <laughs> 아, 신용화폐 시스템에 대해서.
네.
네,
그러니까 정확히는 지금 벌어진 일이잖아요. 사실 무제한 양적 완화를 미국이 시행한다고 했고 처음에 사 차 양적 완화를 한다고 했지만 안 먹히는 걸 보니까 그러면은 양적 완화를 한 것과 그리고 이 다음 스텝도 혹시 바라보시는 게 있으면 그런 것도 조금 여쭙고 싶기도 하고 어떻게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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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차근차근 설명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티엠아이로.
일단 되게 긴 얘기가 될 것 같아서 <laughs> 일단 아주 요약을 함축적으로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신용화폐 시스템이라는 게 우리가 아주 이제 화폐 역사를 봤을 때 생각보다 신용화폐 시스템이 그렇게 오래된 시스템이 아니에요.
네. 네. 네.
이제 정확히 말하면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금본위제가 이제 폐지되면서 시작된 게 신용화폐 시스템이거든요. 신용화폐 시스템은 사실은 시작할 때부터 이미 끝이 결정된 시스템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금본위제 때는 우리가 금의 총량의 화폐 가치가 어느 정도 페어링된 시스템이었거든요. 근데 금본위제가 폐지된 이후로 신용을 기반으로 부채가 무한히 확장되는 방식으로 경제가 성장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 신용화폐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천구백칠십일 년도부터 약 오십 년 동안 신용화폐 시스템을 지속해오고 있는데, 이 신용화폐 시스템은 근본적으로 부채가 성장해야만 경제가 성장하는, 다른 말로는 경제가 성장할수록 빚이 계속 증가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 빚이 폭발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언젠가 신용화폐 시스템이 큰 전환기를 맞이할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돈의 가치에 대해서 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시스템인 것이죠. 근데 이 신용화폐 시스템이 사실은 천구백칠십일 년도부터 시작을 했지만 신용화폐 시스템도 총 세 번의 전환기를 이미 맞이를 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현재 우리는 어디에 와 있는가, 이런 관점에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어, 그러면은 세 번의 전환기라고 하셨는데 뭐 구체적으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일단은 우선은 첫 번째라고 할 수 있는 게 신용화폐 시스템의 탄생인데요. 그 탄생 자체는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닉슨 대통령의 금본위제 폐지 발언으로 처음 신용화폐 시스템이라는 게 생겨났죠. 근데 그 신용화폐 시스템은 어떻게 보면 존재하지 않는 신용을 기반으로 계속 부채를 일으키면서 통화량의 증가가 경제 성장을 이끄는, 다른 말로는 빚을 담보로 경제가 성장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이런 얘기는 좀 자극적일 수 있어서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많이 다루지 않는 내용인데, 그 근본을 캐다 보면 우리가 사는 이 신용화폐 시스템은 결국 빚의 성장과 경제 성장은 비례한다.
음.
그게 신용화폐 시스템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전환기는 이천팔 년도에 양적 완화가 결국 우리 실물 경제 시장이랑 금융 자산 시장의 괴리를 형성하게 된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중앙은행에서 양적완화 삼 차에 걸친 막대한 돈을 시장에 살포하면서 우리 경제가 어찌됐든 간에 극복은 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 우리 경제 펀더멘탈이 좋아진 쪽이 아니라 자산시장의 가격이 상승했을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른 말로는 빈부격차가 엄청나게 극심해지기 시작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자산을 들고 있느냐, 현금을 들고 있느냐, 그 차이가 결국 실물경제와 자산시장의 괴리를 만드는 시기로 이제 돌입이 되면서 기존보다 더 극심한 빈부격차를 벌리게 된 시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신용화폐의 세 번째 이제 전환점은 이제 상당히 최근이에요. 이천이십 년도 삼월 초인데요. 미국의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한 사건이 있었죠. 근데 그 시기부터가 제가 보는 관점에 신용화폐 시스템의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보고 있어요. 영 점 오 퍼센트 금리를 인하했을 때 연준이 기대했던 거는 이제 시장에 돈을 풀 거라는 암시를 통해서 시장의 하락을 진정시키려고 했던 이제 배경이 있을 텐데, 실제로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해도 시장은 전혀 반응하지 않았고 곧바로 며칠 후에 금리를 추가로 인하하면서 제로금리로 직행했어요. 근데 이 제로금리로 직행하는 그 과정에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과거에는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 삼월 전까지는 금리가 전 세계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키 역할을 했거든요. 큰 유람선이 있다면 그 유람선의 선장이 방향키를 잡고 그 배가 어디로 갈지, 방향키가 결국에는 큰 유람선의 진행 항로를 결정할 거잖아요. 우리가 사는 이 경제 시스템의 방향키 역할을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가 그 역할을 해왔다는 것이죠. 근데 이천이십 년도 삼월 달부터 그 금리가 고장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금리를 내려도 시장은 전혀 반응하지 않고 제로금리로 직행하면서 더 이상 금리의 마진폭은 사라졌어요. 그래서 중요한 전환점 중에 한 가지는 이천이십 년도 삼월 전에는 금리가 작동하던 신용화폐 시스템, 이천이십 년도 삼월 이후로는 금리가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다른 말로는 통화정책이 더 이상 사라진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금리 시스템이 이제는 무너졌다라는 의미는 다시 금리를 인상하더라도 그게 다시 인하가 반복이 되면은 과거에 먹혔지만 지금 이제부터는 안 먹힐 거다라는 의미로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셔도 되는데, 이제 더 중요한 얘기는 금리는 이제 더 이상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올리고 싶어도 금리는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올린다고 하더라도 사실 올린다는 것 자체가 신용화폐 시스템을 그 순간 이제 붕괴시킨다는 의미가 될 가능성이 높고, 구조적으로 금리가 올릴 수 없는 환경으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금리라는 카드를 더 이상은 쓸 수가 없어요.
음.
그런 의미에서 금리는 더 이상 고장났고, 금리를 내리는 그 과정에서도 시장이 전혀 먹히질 않았지만 앞으로도 금리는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환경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런 것들보다 이제 더 중요한 건 이제 금리라는 통화정책 말고도 재정정책이라는, 쉽게 말해 양적 완화를 통해서 경기를 부양하는 방식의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방식이 있었는데요. 이제 그런 경제 위기가 찾아왔을 때 재정정책으로 경제를 부양하는 방식도 아까 말씀드린 이천팔 년도와 지금의 이천이십 년도가 상당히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어떤 차이인가요?
네, 이게 되게 중요한 차이인데요. 이제 이천이십 년도와 이천팔 년도 이 시점에서 봐야 될 거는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인가잖아요. 근데 그 극복 방식이 표면적으로는 양적 완화라는 정책으로 되게 유사한 흐름으로 보여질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근본적으로 그 양적 완화의 방식에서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천팔 년도 때 금융위기를 극복했던 방식은 위에서 아래로 돈을 푸는 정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똑같은 양적 완화 정책이지만 미국 연준에서, 다른 말로 중앙은행에서 시중은행으로 돈을 풀면 그 시중은행이 지준율을 바탕으로 시중에 대출이라는 형태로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통화 승수 효과를 통해서 실제 시중에 유동성을 확 공급해버리는 방식의 하향식 양적 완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실제로 목격했듯이 똑같은 방식으로 막대한 하향식 양적 완화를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금융시장은 전혀 반응하지 않았어요. 그 근본적인 원인은 경제 펀더멘털이 받쳐주지 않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우리가 중앙은행에서 시중은행으로 돈을 아무리 막대하게 퍼부어도 시중은행에서는 대출을 함으로써 얻는 이자 소득 대비 기업의 펀더멘털이 너무 취약하기 때문에 기업이 파산할 수 있는 리스크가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은행에서는 기업이나 민간의 대출을 일으키기보다는 그 돈을 어떻게든 안전하게 지키려고 하는 성향의 자금 활용이 더 큰 의미를 지니다 보니까 하향식 양적 완화가 통하지 않는 성격의 시스템이 돼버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할 수 있는 정책은 반대로 상향식, 그러니까 밑에서 위로 돈을 거꾸로 들어 올리는 방식의 양적 완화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다른 말로는 지금 흔히 질적 완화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질적 완화라는 단어를 되게 싫어하고요. 이제 그게 뭐 양적 완화라는 개념을 좀 배치되게 표현을 하고자 그런 단어를 쓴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거를 상향식 양적 완화라고 부르고 싶어요. 그래서 그게 진짜 엄밀히 말하면 질을 완화시킨다는 의미가 아니라 밑에서 필요한 돈을 곧바로 다이렉트로 공급하는 의미가 더 맞는 표현이기 때문에 저는 상향식 양적 완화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실제로 기업, 민간이 필요한 돈을 은행에서 대출받게 만드는 게 아니라 중앙은행, 그 중앙정부에서 필요한 곳에 돈을 직접적으로 살포하는 정책을 상향식 양적 완화, 다른 말로 질적 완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업의 채권을 다이렉트로 매수를 한다던가, 아니면 주식을 직접 매입한다던가, 아니면 민간 가계에 직접 소비할 돈을 쥐어준다던가. 그래서 최근에 나오고 있는 개념이 기본소득제도라는 개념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게 어떻게 보면 민간에서의 상향식 양적 완화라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땐 되게 안타까운 점이 되게 많죠. 사실 엄밀히 말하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자본주의의 근본 사상은 죽었어요. 그래서 자본주의라는 게 결국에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형성되는 가격 때문에 사람들이 결국 더 질적으로 좋은 삶을 누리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게 만드는 그 핵심적인 동기부여가 수요랑 공급에서 결국 출발을 하거든요.
근데 그 수요와 공급은 공급하는 사람과 필요한 사람의 균형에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가 상향식 양적 완화라는 걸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면 수요와 공급을 억지로 중앙에서 조작하는 개념이거든요. 이제 우리가 좋게 말해야 양적 완화라는 표현으로 돈의 유동성으로 시장을 떠받친다라고 표현을 하지만, 이제 다른 말로는 수요를 조작함으로써 구조조정 당하거나 좀비 기업이거나 아니면 좀 질적으로 좋지 않은 부채들을 청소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빼앗고, 우리가 자연적으로 자본주의에서 얻을 수 있는 그 동기부여를 중앙정부나 중앙은행이 공개적으로 조작한다는 의미거든요. 근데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사실은 이미 죽은 시스템이나 마찬가지죠. 그 죽은 시스템을 억지로 산소 호흡기를 붙이고 기축통화의 머니 프린팅을 이용해서 억지로 이 통화 시스템을 연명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를 드렸듯이 이 신용화폐 시스템이 처음 탄생했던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부채 기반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 언젠가는 멈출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신용화폐 시스템의 마지막 국면을 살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 지금 우리가 맞이한 이천이십 년도 신용화폐 시스템을 바라볼 때 사실은 자본주의 측면에서 봤을 때 많이 안타깝게 바라봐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